성남 분당 그쪽 지냈었거든요. 학창 시절을. 그래서 거기서 저 모르면 이거 제 입으로 어떻게 말해요? 근데 인기 많다는 거를. 동상이몽 전후가 완전히 다르거든요. 이제 저희 남편이 눈치를 보기 시작해서 총각이냐고. <laughs> 앞으로 너무 상처받아요, 진짜. 오늘은 정말 특별하게 처음으로 외부에 나왔어요. 첫째랑 이제 막내 오는 시간 피해서 나에 대한 추측 읽기를 해보자고 <laughs> 하셔가지고 열심히 질문에 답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겨울이 지났는데 붕어빵을 <laughs> 팔아가지고 제가 올라오는 길에 붕어빵을 바로 샀어요. 그래서 이건 식기 전에 먹어야 되니까 이 크림 찍어가지고 맛있다. <laughs> 이거 제 입으로 어떻게 말해요? 근데 인기 많다는 거를? 아니, 그냥 뭐 친구들이 말해보자면 성남 분당 그쪽 지냈었거든요. 학창 시절을. 그래서 거기서 저 모르면 이제 <laughs> 그런 건 없었어요. 왜냐면 중학교 때도 170 넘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170이었는데 남자아이들이 성장이 늦잖아요. 군대 가서도 막 크잖아요. 그래서 남자애들이 이랬고 저는 이래가지고 든든한 누나 아니면 되게 어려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제 옆에 오지를 않았어요. 남자애들이. 그냥 멀리서만 바라보고 질리도록 받아보지는 않았고 그냥 받는 곳에서 무조건 받았었어요. 그래서 명동이랑 잠실에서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거기가 그 캐스팅의 메카였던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연예인이야 이런 생각이 되게 많고 자존감이 좀 낮았던 시기였어서 그렇게 연예인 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만 컸지 키 큰 게 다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단상 위에 올라가면 얼굴이 빨개지는 그런 타입이라 연예인 할 생각은 꿈에도 없었습니다. 목소리 높이면서 다투지는 않는 것 같고 그냥 그 싸움이 날 것 같으면은 서로 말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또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뭐 언성을 높인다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<laughs> 화내는 타입도 아니고 그냥 내버려 두거든요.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스스로 잘못했다고 <laughs> 하니까 뭘 잘못했는지 스스로 다 알아서 나한테 와서 보고를 하기 때문에 아까는 내가 그래서 뭐 욱해서 미안해 뭐 이렇게 금방금방 풀어요. 저도 화는 편인데 제가 그렇게 잘못한 적이 <laughs> 없어가지고 <laughs> 다만 이제 저희 오빠가 저한테 부탁한 게 표현을 좀 적극적으로 해줘라. 사귀지 말고 표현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자기도 마음이 후련할 것 같다. 뭔가 좀 늦게 들어온다 싶으면 총각이냐고. <laughs> 요즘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후회하기보다는 후련했어요. 되게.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조금 담아졌다고 표현이 돼가지고 주변 분들도 잘 나갔다라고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침 차릴 때는 그 동상이몽 전후가 완전히 다르거든요. 전에는 정말 정말 의무적이고 당연하게 차렸다면 이제 저희 남편이 눈치를 보기 시작해서 일하고 방송하느라 안 차릴 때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후회는 언제 했지? 언제 했지? 후회라면은 너무 이제 집안에 다 보여주니까 저 말고 이제 아이들이나 저희 엄마 어디를 다닐 때 알아보시니까 아이들도 아이들 나름대로 <laughs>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저희들 때문에 모든 면에서 좀 눈치 보면서 행동하진 않을까 그 걱정도 드는 것 같아요. 말이 또 나오니까 정말 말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악플 너무 상처받아요, 진짜. 꼭 그런 날 있잖아요. 그 바이오리듬이 좀 처질 때, 그 새벽일 때, 밤일 때, 이럴 때 이제 무심코 딱 틀었다가 댓글까지 보게 되면 쭉쭉쭉쭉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방송으로 표현을 못하는 부분이 많은데 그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하시는 시터 이모님이 되게 많을 것이다. 3명 이상이 된다는데 빨리 말해주세요. 저희 집 한 분이시죠? <laughs> 본인의 외모에 감탄이요? 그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. 씻고 나서 화장실 앞에서 로션 바를 때 좀 거울 앞에서 내 모습에 조금 취하잖아요. 그때 혼자서. 뭐 피부가 괜찮네 뭐 요 정도? 아주 가끔 <laughs> 아주 가끔 아주 가끔 느껴요. 화는 있어요. 화가 있는데 그냥 누르고 내려놓고 혼자 푸는 것 같고요. 질투? 질투를 내가 질투 그런 감정을 최근에 느껴본 적이 없어서. <laughs> 저희 남편은 저 혼자 어디 모임에 못 나가게 하는 편이긴 해요. 얘기하고 나가라고 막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었어요. 없었어요. 네. 질투가 없네요. 마음속에 질투 느껴본 지가 꽤 됐어요. <laughs> 이건 20대 초반 감정이라 그 감정이 지금 좀 사라졌어요. 일하면서 받은 스트레스, 그 전에 육아가 제일 크죠. 근데 요즘은 진짜 우리 애들이 유학 가가지고 유학비 열심히 <laughs> 보내줘야 되고 <laughs> 네, 열심히 돈 벌어야 되고 유학비 보내줘야 되고 이제 그 자잘한 케어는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. 육아로는 힘든 단계는 조금 지나간 것 같아요. 한 산은 넘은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자꾸 생기더라고요.
그냥 뭐 사춘기, 그리고 이제 그때 일어나는 일들, 트러블은 아닌데 그런 걱정과 고민들이 생기지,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건 좀 끝난 것 같아요. 그때가 진짜 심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푹 자는 것만으로도 되게 소중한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돌, 두 돌 애 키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. 그냥 아무 데나 나가서 푹 자고 싶다. 요게 지금 제일 포인트거든요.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이고 또 막 산후 우울증도 오고 하니까 그거를 올 때쯤에는 아, 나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엄마 불러서 저희 남편이랑 따로 나갔다 온다거나 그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아이들을 엄청 혼내는데 친구들도 비웃고 저희 남편도 비웃어요. <laughs> 제가 혼내고 있으면은 야, 야 이렇게 하면은 애가 무서워하겠냐? 이러면서 <laughs> 저는 분명히 혼낸다고 생각하는데 옆에서는 되게 비웃더라고요. 저희 애들도 제가 좀 표정 딱 변하고 진지하게 말하면 무서워하거든요. 무서워할걸요? 잘 듣는데. 질문이 너무 많아서 말을 먹지도 못하고. 네, 먹으면서 하는 거 맞죠? 그런 방송 맞죠? 왜냐면 관련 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수업 듣고 열심히 영어 토익 자격증 따고 면접 준비하면 그대로 실습 밟고 인턴하고 뭐 정직원 전환되는 그런 루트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되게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열심히 하고 제 생각 열심히 받아 적고 외우고 하니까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는 좀 정리해서 기억을 더듬어서 와야 될 것 같고, 또 요즘 면접 방식이 옛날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가지고, 그러니까 옛날에는 되게 각 잡고 면접을 봤다면 요즘엔 되게 워킹도 내추럴해지고 다 내추럴해져가지고 승무원 썰은 승무원 친구랑 함께 털어보겠습니다. 승무원 친구. 저 진짜 잘 먹고 관리를 하는 사람이고요. <laughs> 떡볶이를 먹기 위해서. 그리고 이제 입 터질 때는 진짜 막 먹고, 그리고 관리해야겠다 싶으면 안 먹고, 떡볶이 먹어야지 참고. <laughs> 기승전 떡볶이네. 결론은 소식자는 아니에요. <laughs> 3인분? 시도는 안 해봤습니다. <laughs> 거뜬하지 않을까요? 떡볶이 장사를 꿈꿨던 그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좀 차가워 보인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가지고 주량이 없어요. 맥주 한 캔도 못 마시고 소주 한 잔도 억지로 마시고 그냥 칵테일 한 잔? 나도 삐뚤어질 거야 뭐 요렇게 생각이 드는 날은 이제 두세 잔. 저희 오빠도 놀래요. 너 무슨 일이야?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맨정신이잖아요. 살짝 알딸딸까지 가고 끝나요. 무슨 뭐 필름이 끊기거나 뭐 취해서 인사불성이거나 거의 맨정신에서 시작해서 남들 다 취하는 거 보고 다 보내고 이렇게 끝나는.
할 말 못한 말을 막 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새롭고 재밌었어요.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아이들 소리 없이 정말 고요하게 인터뷰하는 느낌으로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대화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렇게 밖에 또 나와 볼 테니까 또 저에 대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커뮤니티란 그곳에서 해주시면 저도 많이 답해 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